네, 우리 이 시간 김일환 선생님 나오셔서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게요. 기도, 기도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예쁘게 예수님께 기도드려요. 참 좋으신 예수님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도 기쁜 주님의 날에 저희 친구들 이렇게 교회에 모여서 예수님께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저희 친구들 일주일 동안 유치원이나 가정에서 지낼 때 언제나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생각하며 지낼 수 있도록 하여 주셔, 하여 주셔서 언제나 예수님만 바라보며 자라나는 예쁜 어린이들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또한 전도사님을 통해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이 저희들의 마음밭에 귀한 씨앗이 되어서 그 씨앗이 풍성한 열매로 자라날 수 있도록 예수님 항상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함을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우리, 우리 친구들 반가워요. 자, 친구들 옆에 있는 친구 너무 반갑죠? 반가워요? 자, 옆에서 인사해볼게요. 반가워. 자, 이제 지금 이 시간만 인사하고 우리 이제 말, 이제 기도하고 말씀 드릴 텐데, 자, 우리 옆에 친구하고 이제 떠들지 않을 거예요. 자, 우리 이 시간에는 헌금 드리는 시간이에요. 네, 헌금 못 드린 친구는 여기 뭐지? 이따가 저희가 돌면서 네, 다시 헌금을 네, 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찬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무엇을 드릴까?
무엇을 드릴까? 무엇을 드릴까? 사랑의 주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감사드려요. 나의 맘과 정성 모두 모아 귀한 예물 주님께.
무엇을 드릴까?
무엇을 드릴까? 무엇을 드릴까? 사랑의 주님께 나아갈 때.
자, 우리 아, 귀여워. 자, 우리 무엇을 드릴까? 한 번 더.
무엇을 드릴까?
무엇을 드릴까? 사랑의 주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감사드려요. 나의 맘과 정성 모두 모아 귀한 예물 주님께.
무엇을 드릴까?
무엇을 드릴까? 무엇을 드릴까? 사랑의 주님께 나아갈 때.
자, 우리 이 시간 헌금위에서 기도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 기도하면 눈 감고, 자, 두 가지 장난 안 치고 하나님께 진심이, 진심으로 우리 기도하나 볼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일주일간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유치원 잘 다니고 또 학원도 잘 다니고 집에서 부모님 말씀 잘 듣고 예배드리러 왔습니다. 하나님, 주님 사랑하는 마음 가득 담아서 드리는 이 헌금 주님 우리 친구들 사랑하는 마음 다 담아주시고 하나님 무엇보다 하나님의 사랑하는 마음이 가장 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후에도 말씀 시간에 하나님 말씀 드릴 때 장난치지 않고 하나님 말씀 귀 쫑긋해서 하나님 말씀이 지혜가 되고 그 지혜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와, 우리 아멘 제일 잘하는 하나님 유치원, 우리 유치부 친구들. 자, 오늘 말씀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또박또박 읽어볼게요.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마태복음 칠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자, 친구 봐봐요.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아래요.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자, 무슨 뜻이냐면요. 자, 우리 오늘 말씀 제목 읽어볼게요. 나는 어떤 나무인가요? 자, 오늘 말씀 제목이에요. 아까 말씀과 관련된 건데, 자, 나는 어떤 나무죠? 친구들, 내가 어떤 나무인지 알려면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자, 예를 들어 봐봐요. 어떤 나무가 있어요. 이 한 나무가 있어요, 승재야. 근데 이 나무가 어떤 나무지? 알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아, 열매 봐야지.
어, 맞아요. 너무 똑똑한데, 우리. 자, 봐봐요. 친구들, 이건 무슨 나무일까요?
맞아, 바나나 나무. 어떻게 알았어요? 맞아, 열매가 바나나니까 바나나 나무인 줄 아는 거예요. 아직 안 익은, 안 익은 바나나. 자, 가볼게요. 이게 뭐, 무슨 나무지? 포도나무 아니야, 친구들? 감나무 같은데, 감나무? <laughs> 어떻게 알았어요? 어떻게 알았어요? 맞아요. 이 사과 열매가 사과가 보니까, 아, 사과나무구나. 알 수 있어. 너무 똑똑한데? 자, 그 다음 봐볼게요. 이게 뭐지? 귤나무 같아요, 귤나무. 귤나무. <laughs> 맞아. 어떻게 알았어요? 포도가 달려있으니까, 아, 포도나무구나. 안 거예요. 자, 친구들. 자, 우리 아까 봤듯이, 자, 우리가 성경 말씀에, 자, 열매를 보면 그 나무를 알 수 있어 라고 말했어요. 자, 근데 친구들 성경 말씀에 열매를 잘 맺는 나무, 좋은 나무는 이렇게 잘 맺는데요, 싱싱하게. 그리고 친구들 여기 열매 잘 맺으면 사과도 따먹고 바나나도 따먹고 그러잖아요. 그쵸? 감나무, 감나무도 막 따먹을 수 있어요. 근데 친구들 성경에 보니까, 성경에 보니까 잘 들어요, 친구들. 성경에 보니까 지금 봐봐요. 이거 어떻게 됐어요? 불에 탄대요. 어떤 나무가 불에 타냐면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는 불에 태워버린대요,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에 뭐라 나왔냐면 열매 맺지 못하는 나무는 내가 불로 태워버릴 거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열매를 잘 맺는 나무는 이렇게 사람들이 잘 먹고 사용할 수 있게 하나님이 쑥쑥 건강하게 잘 클 수 있도록 나무를 지켜주신대요. 자, 그러면 친구들, 자, 우리 말씀 제목처럼 나는 어떤 나무일까요? 우리 성원이 어떤 나무야? 어떤, 선생님, 저는 포도가 없는데요. 저는 나무가, 저는 바나나가 아닌데요. 저는 귤 아닌데요. 주원이는 무슨 나무야? 무슨 나무 되고 싶어, 승재는? 어? <laughs> 우리 예원이 무슨 나무 되고 싶어? 포도나무. 여기 슬개반 엄청 많네, 여기 슬개반. 그치? 어? 딸기나무 되고 싶어. 근데 우리는 딸기가 될 수 있어요, 없어요? 딸기가 될 수는 없잖아. 그러면 저는 어떤 나무예요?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무가 있어요, 친구들. 봐봐요. 자, 나무가 있는데 열매가 어떤 나무, 나는 바나나가 될 수 없고 사과를 될 수 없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어떠한 열매를 맺는 나무를 기뻐하시냐면요. 이게 뭐예요, 친구들? 약속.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은 하나님 기뻐하신대요.
자, 사람 간의 약속도 너무너무 중요해요. 아니, 너, 아, 로경이, 로경아, 약속 한번 하자, 로경이. 어. <laughs> 로경이 몇 살이에요? 로경이 세 살이 애기잖아, 그치? 근데 선생님이 로경이하고 저 어린아이, 애기하고 하는 약속도 너무너무 중요하대요. 어. 그래도 우리 부모님들은 친구들의 약속 잘 지키시죠? 그쵸? <laughs> 자, 그래서 우리 로경이 이 저 어린아이하고도 하는 약속도 너무너무 중요하고 또 가장 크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 하나님하고 한 약속도 너무너무 중요하대요. 자, 그 성경에 보니까 친구들 약속이 엄청 왜 중요하냐면 저 로경이하고 이 로경이 아기하고 약속한 게 하나님하고 약속한 거하고 똑같다고 할 정도로 사람 간의 약속도 하나님이 엄청 중요하게 여기시는 거예요. 자, 또! 자, 친구들 이거 뭐예요? 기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는 또 뭐냐면 기도예요. 기도. 하나님이 진짜 간절하게 기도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들으시고 하나님 반드시 다 들어주신대요. 자, 또 이게 뭐예요, 친구들? 이게 뭐예요? 맞아, 하트, 하트. 맞아. 하나님은 가장 기뻐하시는 열매 뭔지 알아요? 지금 가장 기뻐하시는 열매? 가장 기뻐하시는 사랑. 하나님은 사랑이 많은 사람을 엄청나게 기뻐하세요. 공부 잘 못하고 나는 키가 좀 작아요. 나는 조금, 나는 운동도 잘 못해요. 그래도 하나님은 사랑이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신대요. 또 가볼까요? 이거 뭐예요, 친구들? 노래. 하나님이 크게, 하나님을 기뻐하고 찬양하는 사람을 너무너무 좋아하신대요. 사랑하신대요. 또 이게 뭐예요, 친구들? 이게 뭘까? 맞아, 웃음. 하나님은 음, 맨날 우는 친구가 아니라 하나님 항상 기뻐하고 맨날 웃고 하하 우는 친구들 너무너무 기뻐하신대요. 또 이게 뭐예요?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자, 친구들 이 나무를 보니까 건강해 보여요? 어때 보여요? 엄청 건강해 보이죠? 뭔가 사랑 사랑 예수님이 기뻐하시겠죠. 근데 이런 열매는 하나님이 기뻐하셔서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물도 주시고 햇빛도 주시고 하신대요. 근데 봐봐요, 친구들. 아, 나무가 어때요? 썩고 있어요. 검은색으로. 자, 봐볼게. 이게 어떤 것 같아요, 친구들? 맨날 화내고 짜증내고 음, 맨날 막 멋대로 하는 사람들이고 보여 안 보여? 좋아 보여? 어때 보여, 친구들? 안 좋아 보이죠? 이렇게 막 맨날 막 음, 다른 사람들 괴롭히고 내 마음대로 할 거야 소리 지르고 그런 사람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데요. 이게 어때 보여, 친구들?
화났어요. 어, 소리 지르고 짜증내고 화내고 내 마음대로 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열매래요. 또 이거 어때 보여요? 울고 있어요. 속상해서. 때로는 속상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너무 속상해요 하는 건 좋은데 다른 사람한테 맨날 울고 속상하다고 하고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열매래요. 자, 어. 친구들 우리도 울 수 있어요. 기도할 때는 하나님 너무 슬퍼요. 울 수 있지만 내 마음대로 안 돼서 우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열매래요. 자, 봐볼까요, 친구들? 이 나무가 어때 보여요? 건강해 보여요? 어때 보여요? 건강하지 않아 보이죠? 하나님은 이렇게 열매 맺는 나무를 어떻게 하신다고요? 불에 태운다고 성경에 나와 있어요. 자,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이런 나무가 되고 싶어요? 첫 번째 나무가 되고 싶어요? 두 번째 나무가 되고 싶어요? 첫 번째 나무가 되고 싶죠? 첫 번째 보니까 너무 행복해 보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예수님과 함께 있고 부모님도 행복하겠고 선생님도 행복하겠고 친구들도 행복하겠죠? 그쵸? 근데 이건 어때요? 다른 사람도 다 힘들고 우리 친구들도 마음도 힘들고 건강하지 못하고 하나님도 기뻐하시지 않는데요. 자, 친구들 나중에는 배우겠지만 어떤 실험을 했었대요. 어떤 걸 했냐면 화분 두 개를 놨었대요. 화분 두 개를 놓고 한 화분한테는 사랑해 사랑해 매일매일 말해줬대요. 그 나무는 그 화분은 엄청 건강하게 열매를 맺었대. 근데 다른 화분한테는 너 미워, 너 못생겼어, 너 짜증나, 너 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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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날 나쁜 말만 했대. 그러니까 그 화분이 썩어서 죽었대요. 자, 그것처럼 친구들 우리 말 속에 하나님이 기뻐하신 열매를 맺는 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자, 봐봐요. 이 열매를 보면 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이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음, 불에 태울 나무네 라고 알 수 있어요. 이렇게 불에 태워진 나무. 자, 우리 친구들은 그러면 어떤 나무가 되고 싶다 했죠? 첫 번째 나무가 되고 싶다 했죠? 그쵸? 이 나무 말고 이 나무. 네. 자, 우리 친구들 첫 번째 나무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맞아, 약속도 잘 지키고 하나님 사랑하고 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만 맺으면 하나님이 기뻐하신 나무가 될 수 있어요. 자, 예건이를 보고 어, 예건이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무네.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냐? 예건이 잘생겼어, 그쵸? 이건 잘생겼지? 잘생겼다고 해서 예건이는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어가 아니에요.
예건이가 맺는 나무의 열매를 보고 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무네라고 알 수 있어요. 자, 우리 서윤이가 너무너무 예쁘게 생겼죠. 서윤이를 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다가 아니라 서윤이가 맺는 열매를 보고 아, 하나님이 서윤이를 기뻐하시겠네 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살아갈 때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만 맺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바랄게요. 아멘! 아멘! 자, 그래서 선생님은 몰라요. 선생님은 다인이를 보고 다인이가 무슨 열매를 맺었나 이건 몰라요. 근데 하나님은 다 보이신대요. 우리가 나무처럼 보여서 다인이가 어, 사랑의 열매를 맺고 있네. 믿음의 열매를 맺고 있네. 어? 약속 너무 잘 지킨 하나님은 나무를 다 보고 계신대. 근데 우리 눈으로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근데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본다는 것을 기억해서 우리 친구들이 한 주간도 하나님과의 약속 잘 지키고 사람과의 약속도 잘 지켜서 하나님 말씀에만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길 바랄게요. 아멘! 아멘! 자, 우리 시간 기도하도록 할게요. 자, 지금 중요한 건 지금 마지막 기도예요. 기도할 때 어, 하나님 저도 그렇게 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기도하는 거니까 가장 중요한 기도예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열매로 우리 열매를 맺는 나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나무가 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랑의 나무, 또 믿음의 나무, 하나님 또한 하나님 약속 잘 지키고 하나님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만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립니다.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 건강하고 또 지혜 주시고 똑똑하게 유치원에서 어린이집에서 잘 공부 열심히 하고 잘 뛰어놀 수 있도록 주님 지혜도 허락하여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와, 네, 우리 우리 이 시간 네, 주기도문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찬양해 보도록 할게요. 하늘에 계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그 죄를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네, 우리 이 시간 광고 시간입니다. 우리 유치부 예배 나온 친구들 모두 모두 환영하고 축복해요. 자, 친구들 오늘 우리 예배 왔는데 친구들 우리 오늘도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 교회의 물건은 다 누구 거죠, 친구들? 전도사님 거죠? 전도사님 거잖아요. 전도사님도 오늘 준비했는데? <laughs> 누구 거예요? 맞아, 하나님 거예요. 하나님 거. 하나님 거기 때문에 우리 소중하게 잘 다뤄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자, 새 친구도 왔고 우리 생일자도 있어요. 우리 새 친구도 왔어요. 네, 먼저 우리, 우리 생, 우리 생일 친구들 나와주세요. 유빈이, 시오, 서윤이 나와주세요. 와, 우리 다섯 살 친구. 오, 생일, 우리 똑같은 날이네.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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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서, 유빈이, 어, 우리 서윤이 언니. 자, 우리 시오랑, 우리 서윤이랑, 우리 유빈이가 오늘 생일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생일 축하하는 노래 불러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생일 축하합니다. 박수. 자, 우리 생일 축하해요. 자, 우리, 네, 우리 케이크 잘 들고 가주세요. 자, 잘 우리 시오 축하해요. 우리 서영이 축하합니다. 우리 유빈이 축하해요. 자, 축하드려요. 자, 그리고 친구들 오늘 새로운 친구가 두 명이 나왔어요. 두 명. 너무 감사하죠. 우리 서영이가 전도했어, 전도. 우리 슬기반이 몇 명이 여기? 다섯 명, 으뜸반에 우리 벌써 두세 명이네. 자, 오늘 우리 먼저 현아랑 승재 나올까요? 우리 최현아, 양승재. 우리, 우리 슬기반, 으뜸반 왔어요. 자, 자, 우리, 우리 여기 승재랑 현아가 전사님 유치원 가면 우리 씩씩하게 맨날 발표 잘하는 친구 두 명이에요. 그래서 기억을 너무 잘하고 있었어요. 우리 잘했잖아. <laughs> 자, 우리, 우리 친구들 이름하고 나이, 예, 우리 소개해주세요. 우리 사진 한번 찍어주시면 감사할게요. 이름이 뭐예요?
양승재.
양승재래요.
일곱 살.
양승재 일곱 살이에요. 누구, 누구 따라왔어요?
몰라요.
<laughs> 우리 소연이가 데려왔대요. 소연이가 데려왔어요. 자, 우리, 우리 여기 친구 이름도 소개해주세요.
최현아.
최현아. 현아가 진짜 예배 때랑 이렇게 교육 때도 발표 제일 잘해요, 우리. 자, 그리고 나이 말해주세요.
일곱 살.
자, 우리 일곱 살 언니 오빠들, 우리 친구예요. 자, 우리, 네, 우리 나이 있는 친구들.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언니 오빠들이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네, 우리 친구들 잘 친하게 지내주세요. 네, 선물입니다. 네, 우리 승재 반가워요. 네, 들어가서 인사 감사합니다. 네, 우리 시간 어, 찬양하고, 네, 우리 잘가 친구와 찬양하고 서로 인사하고 공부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 반갑죠? 우리 찬양하면서 이제 인사해주세요. 네. 안녕 친구야, 안녕 친구야, 다음에 또 만나. 잘가 친구야, 너를 축복 안녕. 안녕 친구야, 다음에 또 만나. 잘가 친구야, 너를 축복해. 하나님, 하나님 우리 지켜주세요. 주님의 말씀 하나님, 하나님 우리 돌봐주세요. 주님의 사랑으로. 하나님, 하나님 우리 지켜주세요. 주님의 말씀 하나님, 하나님 우리 돌봐주세요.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주님의 사랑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박수 감사드려요. 자, 이후에 공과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